네, 드디어 오늘 회차의 내용은 매장에 와서 어떤 식으로 이제 저희가 시도를 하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디테일하게 좀 해야 되는지를 이제 눈으로 직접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 전에 회차가 이제 한 뭐 한 십칠 회차 정도 갔던 것 같은데 루즈했단 말이죠. 솔직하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완전히 전문성을 가지고 잘 하고 있는 게 맞느냐, 그런 거를 파악을 하는 부분은 이제 디테일하게 쪼개놓은 거거든요. 이제 지금부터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실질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준비를 좀 잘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정보는 유튜브를 통해서만 공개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근데 오늘 파트는 객단가 관련된 부분으로 어떤 식으로 저희가 매출을 올리고 있는지, 또 어떤 시도를 했는지, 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 이제 파악을 해보려고 저희 매장에 왔는데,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laughs> 네, 한번 일단 디저트 소개를 한번 해드리면, 지금 저희가 보시면 다양하게 이제 하고 있는데, 이, 이런 것들도 사실 좀 중요해요. 이게 저희가 원래 디저트가 어디에 있었냐면 이쪽 위치에 있었습니다. 디저트가 여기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선반이 있고 여기에 이제 디저트가 이만큼 있었는데, 주문하는 곳 바로 옆에서 주문하면서 어 이거 주세요 이게. 그래서 저희가 이 구조를 이렇게 바꾸고 나서도 매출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위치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제 upselling을 이제 하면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고, 이제 냉동 디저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좀 뒤에 있기는 한데, 커피도 막 전문적으로 하고 막 디저트도 다 만들어 가지고 하고 이런 부분에는 좀 한계점이 있다 보니까 냉동 디저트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먼저 한번 소비자들의 반응을 확인을 해 놓은 다음에 그때 많이 나가면 그때 직접 만들던, 아니면은 저는 전략을 쓴 게 직접 만드는 상품이랑 그 기성 상품을 섞어 가지고 했거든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전략적으로 그렇게 한번 해본 건데, 그게 오히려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직접 만드는 것 못지않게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사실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더 높으신 것 같아요. 업체만 잘 선정해서 이걸 판매한다면 더 높은 객단가를 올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게 지금 제가 거의 모든 기성 상품들을 이 디저트코라는 회사에서 쓰고 있는데, 여기 회사가 진짜 다른 게 뭐냐면, 여기 팀장님이 사십 평 이하의 디저트가 어떤 게 많이 나가는지, 혹은 이제 전체 품목별로 어떤 게 제일 많이 나가는지 핸들링을 해줘가지고 그게 엄청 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이 자료가 뭐냐면 얼만큼 손님들이 소형 평수에서 어떤 것들 많이 시키는지, 이게 이제 종류가 이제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이거를 다른 사람들한테 제가 공유해도 되냐고 한번 물어봤는데 공유해도 된다고 해서 댓글에 어떤 식으로 이거 참여를 하실 수 있는지 해가지고 이 파일도 받아보실 수 있는 자료도 지금 좀 제가 한번 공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얼그레이 케이크나 또 크로칸슈 이런 게 이제 또 디저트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굉장히 많이 나가서 시장성이 있는 상품인데, 또 이런 부분도 이제 굉장히 잘 나가고, 납작 복숭아 케이크 이런 것들도 어, 이게 나갈까 싶었는데 오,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나가고요. 피칸 휘낭시에, 무화과 크림치즈 휘낭시에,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저희가 버터바 상품을 받아가지고 하는 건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평가가 너무 좋고, 그리고 레몬 마들렌도 마들렌만 받아가지고 저희가 추가 토핑을 얹어서 소비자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는 건데, 이 레몬 마들렌도 너무 잘 나갑니다.
근데 이게 냉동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퀄리티들이 다 너무 좋고 이것까지 다 배울 수도 없는 사실이고, 근데 어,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 보면 어, 매출에 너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저도 많이 배웠어요.
그렇죠. 자세한 거는 어, 이 회사 제품을 직접 한번 어, 검색해서 한번 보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어, 네, 한번.
아, 이거 통으로. 네.
이게 근데 진짜 와, 이게 냉, 이게 냉동이라고? 진짜? 한번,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무화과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음, 너무 부드럽고 진짜 맛있어요.
음.
네.
음. 이거 소리 안 들리나? <laughs> 나 진짜로 무화과가 씹혀요. 저는 여태까지 팔 때 누가 봐도 나 냉동 어, 그런 케이크류나 디저트류를 팔았다면, 아, 디저트는 이렇게 팔아, 파는 게 마케팅이다라는 걸 전 지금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또 핵심 포인트는 나갈 때 recook을 해가지고 따뜻하게 데워서 나가면 예, 인식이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또 중요하다. 그리고 또 꿀팁은 이렇게 시식. 또 이것도 사실 엄청나게 그 주문이랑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객단가를 올려야 된다. 네. 매출을 실제로 이걸로 얼만큼 올랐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제가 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이제 저희가 어, 뭐 한 사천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가 이렇게 디저트 매출로 나올 정도로 이게 굉장히 디저트 매출이 객단가에 판매하는 그 비율이 낮지 않다. 이 금액 자체가 지금 이제 배달을 뺀 금액으로만 이 정도 나오는 거다 보니까 이제 상당수 이제 차지한다고 분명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디저트는 어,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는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에 오는 객수는 정해져 있고 여기에서 객 단가가 더 많이 나와야 이제 매출이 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런 시도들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객단가 올리려는 시도가 분명히 필요하겠죠.
네, 제가 직접 만드는 디저트들과 이런 업체들을 적절히 믹스 매치하면 정말 좋은 결과가 더 나올 수 있지 않나라는 여기서 희망을 조금 보고 갑니다.
어, 네.
<laughs>
아, 그럼요. 저도 이런 거 디저트 완전 무지하거든요. 시도를 하고 테스트 다양하게 해보니까 결국에는 정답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회차에는 직접 실제로 저희 베이킹 공간이 또 연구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객단가를 이제 올릴지 디테일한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수 치면서 마무리할까요? 원래 박수 치면서 마무리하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